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총운, 신중하게 움직이고 불리한 언행을 하지 말아야겠군요. 지나치게 왕성한 열기가 당신을 더욱 어려움에 빠뜨릴 수 있어요. 일부 양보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96년생 운세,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자신을 채찍질하고 스스로의 발등을 찍고 있군요. 시련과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재도전해야 돼요. 젊은 패기와 끈기가 성패를 좌우할 거니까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84년생 운세, 과거의 일로 예민해져 있다면 빨리 포기하고 있는 것이 좋겠군요. 새로운 일이나 계약, 만남 등이 생기겠군요. 앞으로는 희망찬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정진해 나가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72년생 운세, 내 마음처럼 일이 진행되지 않아 초조하겠군요. 잠시 뒤를 돌아보며 주변의 조언을 찾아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쉬운 날이므로 친구들과의 술 한잔도 좋겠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60년생 운세, 주위를 잘 살펴봐야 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여유를 부리다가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될 수 있으니 긴장해야겠군요. 실수가 계속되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48년생 운세, 정말 안타까운 것은 나의 건강 상태로 인하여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한없이 고통받는 거예요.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준비해야 하며 주변을 챙기고 배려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1936년생 운세, 오늘 어딘가에 방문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나요? 즐거운 담소를 나눌 수 있겠네요. 당신이 원하는 바를 쉽게 달성할 수 있겠네요. 행운이 당신의 곁을 머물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총운. 오늘만큼은 주변을 경계하고 말을 아끼며 센스있게 대처해 나가세요. 타인과의 대립이 일어날 확률이 높은 날이므로 중요한 안건이 있다면 잠시 내일로 보류하는 것도 좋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97년생 운세. 오늘은 센스있게 주위를 살피면서 언행을 조심조심하세요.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혼자 영화 감상을 하는 것이 차라리 낫겠군요. 다른 사람들과의 불화나 언쟁은 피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85년생 운세. 몸과 마음이 힘드니 없던 두통까지 생기겠군요. 타인과의 소통이 유난히도 힘드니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 긴장을 풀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은 날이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73년생 운세. 심리적인 갈등과 조바심이 생기는 날이군요. 그러므로 상대와 대립이 강하게 생길 확률이 높네요. 가족이든 동료이든 간에 말을 아끼고 부드러운 태도로 상대를 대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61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기대하던 사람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진행해보세요. 만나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운이니 추진력이 필요해요. 무리 없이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49년생 운세. 어머, 오늘은 청소를 하는 것이 좋겠네요. 복잡한 생각은 잊고 하나둘 정리하는 마음으로 청소를 시작하세요. 그래야 오늘 일어날 불안한 수들이 별 탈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1937년생 운세. 모임이나 외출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네요. 친구를 만나거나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으니 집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보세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총운. 마음의 평정심이 중요한 날이군요. 오랜만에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하지만 좀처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네요. 만남과 일의 진행에 있어 차질이 있을 듯하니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98년생 운세. 서두르면 공뜬 탑도 무너져요. 혼자 고집을 부리지 말고 친구나 선배의 조언을 따르고 때를 기다리는 신중한 자세가 필요하군요. 좋은 일이 곧 생길 것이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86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나의 매력이 어필되고 상대에게 내 능력을 인정받기 최상의 날이군요. 동창회 모임이나 비즈니스 상의 미팅 등 모든 인간관계에서 좋은 일들이 생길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74년생 운세. 망설임이 필요 없겠군요. 귀인의 도움이 따르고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거예요. 바삐 나의 본업에 충실하고 계약이나 매매 등 준비하는 일이 있다면 결정하기 좋은 날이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62년생 운세. 어디로 떠날지 고민이 된다면 처음 계획했던 여행지가 가장 좋아요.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 정한 곳으로 결정한다면 별다른 사고 없이 다녀올 수 있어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50년생 운세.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일들이 좋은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되겠네요. 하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일의 방향이 결정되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1938년생 운세. 생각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계획은 아주 완벽해요. 당신의 문 앞에서 재물이 기다리고 있는 격이니 주저하지 말고 진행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총운. 조화로운 태도와 유연한 대인관계를 고수해 나가세요. 계획했던 일들이 있다면 오늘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승산이 있겠군요. 다만 무리하지 말고 순리를 역행하지 말아야 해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99년생 운세. 중요한 일에서 스스로 칼자루를 잡고 있는 상황이군요. 그러나 변화가 많아 신중해야 돼요. 본인에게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 마음을 좀 더 여유롭게 지니고 기다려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87년생 운세. 금전적으로 이익이 생기는 날이군요. 주식이나 매매 등 돈 관리 능력이 탁월해지고 주변의 도움으로 유용한 정보도 얻을 수 있겠네요. 사람들과의 만남이 즐겁고 보람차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75년생 운세. 법보다 앞선 것이 상식이며 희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기고 지는 것보다는 인간적인 마음을 지니면 승산이 있는 특별한 날이에요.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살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63년생 운세. 팔고 사는 것에 대해 고민이 있다면 날려버리세요. 오늘은 망설이지 않고 마음 내키는 대로 진행해도 문제없어요. 생각보다 큰 이익을 보게 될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51년생 운세. 이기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상대와 의견 조율에 좀 더 신경 쓰고 일에 대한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서 찾으려 하지 말고 나를 먼저 되돌아본다면 쉽게 마무리 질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1939년생 운세. 가정의 금전운이 상승하여 재물이 들어오겠지만 질병으로 인해 병원 지출이 있겠네요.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건강에 소홀하지 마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총운. 안일한 자세보다는 확고한 나의 진면목을 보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내 주변을 정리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면 뜻밖의 타인의 도움도 생기고 뜻밖의 이익도 생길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2000년생 운세. 안물결표 오늘은 기다리던 사람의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적어요. 마음을 비우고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것이 현명하겠군요. 망상에 빠지기 쉬운 날이니 더욱 내일과 학업에 충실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88년생 운세. 오늘은 나의 말 실수나 독선적인 행동으로 인해 애정전선에 먹구름이 낄까 걱정이네요. 특히 음주가무로 인한 구설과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경거망동을 삼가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76년생 운세. 계획에 차질이 생겨 일신상의 문제가 생기겠군요. 큰 기대는 더 큰 실망을 안겨다주니 지나친 욕심을 버리세요. 사회생활보다는 가정을 돌보는 일에 충실해야 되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64년생 운세. 크고 작은 문제가 있었던 상대에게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인간적인 모습으로 사과를 청해오면 최대한 수용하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아요. 앞으로 더 좋은 인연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52년생 운세. 가벼운 두통이 있을 수 있어요. 몸 상태가 좋지 않은데 억지로 컨디션을 끌어올리려면 할수록 금방 지칠 거예요. 하루 일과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한 박자 쉬어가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1940년생 운세. 오늘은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이사를 하는 건 모두 좋지 않네요. 이런 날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약속이 있다면 뒤로 미루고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총운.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귀한 사람까지 얻게 되고 계획하던 일들이 매끄럽게 진행되겠군요. 아직 부족한 점은 있으나 재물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설 수 있으니 기분이 좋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2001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오늘만큼은 행복한 당신. 내가 원하면 든든한 후원자를 만나니 무슨 어려움이 있을까요? 완벽한 도움을 받거나 연인의 사랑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기쁜 하루를 보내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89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오늘은 생각지도 않은 데이트 신청을 받는다던가 나의 인기가 치솟는군요. 소극적인 자세는 금물. 자신있게 나의 장점을 어필해보세요. 해피한 시간들이 예상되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77년생 운세. 계획하는 모든 일이 순조로워 좋은 결과를 맺겠군요. 결단력과 에너지가 넘치니 멈추지 말고 앞으로 정진해가세요. 자신이 원하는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참 좋은 날이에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65년생 운세. 예정에 없었던 손님의 방문으로 뜻하지 않은 지출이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지출의 규모가 클 수 있으니 주머니 사정을 각별히 신경 써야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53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오늘은 어디를 가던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가볍게 등산하는 것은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문제없으니 오늘만큼은 여유를 즐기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1941년생 운세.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총운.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면서도 게으름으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헤아리기 힘든 하루이군요. 재정비에 힘쓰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할 때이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2002년생 운세. 시간이 된다면 잠시 드라이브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친구나 애인과 부담없이 떠나는 단거리 여행에서 커다란 행복을 느낄 거예요. 오늘은 일이나 학업에는 집중이 되지 않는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90년생 운세. 오늘은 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군요. 그동안 계획했던 일들에 대한 진행이 원만히 이루어지네요. 통신 관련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매우 큰 상이나 엄적을 남길 수 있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78년생 운세. 노력한 만큼 이익이 생기겠군요. 모처럼 에너지가 넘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이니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보세요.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도 생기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66년생 운세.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느라 시간과 감정을 허비하지 마세요. 이기려고 한다면 더 승산이 없으니 언성을 높이기보다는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54년생 운세. 여행을 떠나기 아주 좋은 날이에요. 가분한 마음으로 가까운 산책로를 걷는 것도 좋지만 한두 시간 떨어진 교외로 나갈 시간을 가진다 해도 완벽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1942년생 운세. 오늘은 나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보내보세요. 평소에 앞만 보고 달렸다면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필요하니 당신의 따스한 온기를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연인에게 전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총운. 문제가 있다면 빨리 핵심을 파악하세요. 처음에는 분주하고 대단해 보일 것이나 결과는 허무할 정도로 형편없을 수 있겠군요. 후회를 방지하려면 시작과 끝맺음을 확실하게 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2003년생 운세. 자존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가 생겨요. 오늘따라 불안하고 걱정이 앞섰지만 주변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어요. 마음을 열고 지혜롭게 행동하세요. 노력한 만큼 대가가 따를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91년생 운세. 오늘은 애정운이 잠시 저조하군요. 연인과의 약속은 내일로 미루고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람되게 활용해보세요. 열심히 움직이면 능력을 인정받고 칭찬받을 일이 생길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79년생 운세. 몸이 바쁘고 힘든 가운데 거래 물량이 대량으로 이루어지니 상당한 이익을 올릴 수 있겠군요. 하는 일에 보람을 얻게 될 것이나 가정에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67년생 운세. 좋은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리기보다 내가 먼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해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55년생 운세. 지금 상황이 위태로운 느낌이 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것보다 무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계획했던 일들을 추진하기에 적합하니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1943년생 운세. 손님에게 감기를 옮거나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아쉽지만 초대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총운. 자만심과 독선적인 행동을 특히 자제하세요. 오늘따라 식구들 간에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배가 산으로 가야 할지 바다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2004년생 운세. 시간이 촉박하다고 하는 일을 서두르면 오히려 큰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책임질 일이 있다면 당당하게 잘못을 인정해보세요. 친구들과의 만남에서는 기분 좋은 일이 생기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92년생 운세. 결단력이 필요하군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예요. 다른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보세요. 또 다른 희망이 찾아오고 있으니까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80년생 운세. 물건을 구입하거나 파는 일에 변동수가 있어요. 뜻밖의 자금이 지출되니 답답하군요. 경제적인 측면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세요. 애정적으로는 평온하고 해피한 시간이 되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68년생 운세. 오늘 당신의 역할은 낙역인 것 같네요. 자꾸만 약해지는 마음을 뒤로하고 일찍 정리하는 것이 제일 유리해요. 미련이 남겠지만 훌훌 털어버리고 마음을 다잡아 다음을 기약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56년생 운세. 마음이 조급해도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것보다 지금까지 진행했던 일들을 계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오히려 답이 될 수 있어요. 여유를 가지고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1944년생 운세. 오늘은 인연의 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한때를 계획해보세요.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고 끈끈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이 있다면 오늘 풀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총운. 평화로운 가운데 기쁜 소식까지 들려오네요. 오늘은 노력한 자에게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형상이군요. 재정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거래 성사 등의 기쁜 일들이 펼쳐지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2005년생 운세. 컨디션 저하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건강부터 챙기세요. 평소보다 운동량을 줄이고 에너지를 축적하세요. 학업적으로는 평범한 날이나 애정전선의 즐거움이 따르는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93년생 운세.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빛을 발하겠군요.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고 앞으로도 발전이 있으니 더욱 성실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해보세요. 눈앞에 성공이 보이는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81년생 운세. 당신에게 모든 면에서 유리하군요. 돈이든 사랑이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니 행복하겠군요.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69년생 운세. 신중하고 싶어도 불안한 것이 지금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불안함이 커져 계속 실수를 저지르게 되면 문제가 커지게 되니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57년생 운세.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돈이 들더라도 아끼지 말고 치료에 집중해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건강을 잃으면 다시 제자리를 찾기 힘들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1945년생 운세. 입만 무성한 가지에 소리만 요란할 뿐. 별 다른 소득 없이 피곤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총운. 높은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내려다본다면 한결 마음이 가벼워질 거예요. 문제의 해결 방법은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요. 하나둘씩 천천히 인생의 퍼즐을 맞추어 나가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2006년생 운세. 오늘은 행운이 집에 있으니 학교나 직장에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겠군요. 가족 간의 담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거나 본인이 축하받을 일이 생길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94년생 운세. 그동안 앓아왔던 병이 있다면 완쾌되겠군요. 머리도 맑아지고 하는 일을 효율적으로 마치게 되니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82년생 운세. 업무적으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일들이 잘 진행되는군요. 나를 도와주는 지지자도 따르고 마음이 상쾌한 날이네요. 가정 내에서도 기쁜 소식이 들려오니 보람을 느끼겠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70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기분 좋은 만남이 화목하고 편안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어 걱정했던 일들 또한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58년생 운세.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1946년생 운세. 앗, 생각지도 못한 사람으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겸손하게 도움을 받아들이면 앞으로 더 좋은 관계로 남을 수 있어요. 갚아야 할 돈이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총운, 와우 물결표. 오늘 천상의 인연을 만날 수 있겠군요. 애정적으로 빛을 발하는 순간이니 적극적으로 나의 연인을 찾아 나서보세요. 또한 물질적인 풍요로움도 따르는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2007년생 운세. 친구와 오해로 다투거나 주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무조건 말을 아끼세요. 학생은 부진했던 과목을 다시 복습하는 등 공부에만 집중하면 문제가 사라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95년생 운세. 복잡하고 짜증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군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드라이브를 가거나 교회로 나가는 등 정신적 피로를 풀어보세요. 취미활동을 하기에도 좋은 날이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83년생 운세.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책상 정리를 한다든지 청소를 해도 좋아요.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즐겁고 여유로운 한때를 즐겨보세요. 중요한 업무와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좋겠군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71년생 운세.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의견을 반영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만 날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차를 마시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하루를 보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59년생 운세. 오늘은 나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보내보세요. 평소에 앞만 보고 달렸다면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필요하니 당신의 따스한 온기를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연인에게 전해보세요. 5월 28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1947년생 운세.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를 보내지 않으려면 절대 누군가를 탓하지 마세요. 무거운 마음은 내려놓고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세요.